하스미 쿠레아.
생년월일 1991년 12월 3일 33세, 신장 158cm, 컵 사이즈 F컵. 외모는 호불호가 나뉘지만 158이라는 키가 무색한 비율과 특유의 색기를 자아내는 개성, 엄청난 연기력으로 고정팬층을 두고 있다. 여성상위의 신이라 불리우며 타 av 배우들의 롤모델이기도 하다.
蓮見 クレアさん、やっぱり見なさいって監督か ら教わってリスペクトしてますね。
魔術師と言われ、本当、男優からは安心して預けられる女優。
はい、まだお会いしたことないんですけど。あー、なりたい。
하스미 쿠레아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기 전 아다치 아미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다. 이 시기에 무수정으로 찍은 작품이 있다. 물론 이 시기의 얼굴은 현재 하스미 쿠레아보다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아 있다. 가슴은 수술한 티가 감춰지지 않지만 특유의 미인상은 아니어도 색기 있는 얼굴과 합쳐져 굉장히 섹시하다. 이런 이미지를 살려 친연물을 많이 찍는 편. 또한 연기폭이 상당히 넓은 배우이기도 해서 당하는 역할이나 현모양처, 지아이지어의 전대물 패러디에도 상당히 좋은 연기를 보여주었다. 하지만 역시 하스미 쿠레아의 진수는 남자를 말려 죽이겠다는 눈빛으로 리드하는 펨돔물에서 드러난다. 심지어 남자의 성기가 달린 역할을 맡았을 때도 남성급의 연기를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가슴뿐만 아니라 허리와 힙라인도 예술인데 힙라인이 예쁜 배우에 자주 언급이 된다. 전립선 마사지로 남자를 보내버리는 것을 좋아한다. 해당 작품을 보면 광기가 느껴지기도 한다. 연말에 팬레터를 써준 사람들에게 연하장을 보내주는데 데뷔 첫 해에는 62장이었지만 나날이 인기가 늘어나자 2015년 연말에는 600장을 넘게 보냈다고 한다. 치즈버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일주일에 3대 4회 먹는 편. 트위터에도 맥엑스날드 햄버거 사진이 3할 이상이다. 차를 몰고 드라이빙스루에 가서 본인이 직접 주문하고 받아오고 싶어하는 로망이지만 그녀는 면허가 없다. 2022년 9월 데뷔 10주년을 계기로 은퇴를 선언하였다. 2022년부터는 본인이 운영하는 바에 출근하며 일하고 있어서 신작을 내지 않고 있었는데 그대로 은퇴 선언을 했다. 데뷔 10년차를 계기로 은퇴를 선언한 것인데 은퇴작도 없이 간다며 팬들의 반응은 별로 좋지 않은 편이다. 은퇴 후 운영하던 바 HRU에 거의 매일 출근하고 있다. 바의 대부분 종업원은 현역이거나 은퇴한 어비어 배우들이 많은 편이고 단골이 많아 2호점을 22년도 12월에 오픈했다. 현재로서 은퇴한 쿠레아를 직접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 HRU 예약 후 손님으로 방문하는 것이다.